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일잘러들의 인간관계 관리 비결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에 의해 나는 물들어간다. 석가모니의 말씀입니다. 어, 누구와 어떤 관계로 살아가느냐가 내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 명확하게 알려주는 명언이죠. 에, 직장이 그렇죠. 어, 우리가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잖아요. 직장인이라면. 아, 여기서 만나는 관계를 그래서 잘하는 게 바로 삶의 어떤 질을 높이는데 원탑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요, 그 우리의 대부분의 시간을 쓰고 있는 그 직장에서 관계를 잘 맺어서 일 잘한다고 인정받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비법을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그 인간관계를 보면서, 직장에 있는 인간관계를 보면서 우리가 첫 번째 떠올려야 될 거, 또라이는 어디에나 있다예요. 또라이는 어디에나 있다. 어디나 있는 정도가 아니라 어느 조직이든 한 삼십 퍼센트 됩니다. 삼십 퍼센트. 이걸 인정하면 여러모로 쿨해질 수 있어요. 이 얘기를 어디서 하냐? 이제 저는 보통 이제 기업 강연할 때, 신입사원 교육할 때 이 얘기를 빠지지 않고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부적응이라고 굉장히 이상한 그 동료나 선배를 보면서 내가 이거 회사에 안 맞는 사람인가? 이렇게 오해하지 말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신입들이 갖고 있는 로망 중에 하나는요, 티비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왜 그 선배, 동료를 기대하는 거예요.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진상은 꼭 있고요. 그냥 무례한 사람은 그냥 발에 막 채일 정도로 많은 거죠. <laughs> 현직에 있을 때를 가만히 생각해보면 제가 좋아하는 사람보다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그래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직장 생활이 힘들지 않은 순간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아, 나는 직장에 불편하거나 싫은 사람보다 좋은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아, 이렇게 생각이 든다면 진짜 운 좋게 직장생활을 하시는 겁니다. 어, 정말 그건 럭키한 일이거든요. 왜 그렇게 이제 저는 현직에 있을 때 아, 싫은 사람이 그렇게 많나를 생각해 보니까 일단 저는 일 못하는 사람 되게 싫어했어요. 그리고 저랑 의견 다른 사람 또 싫어하고, 그러니까 뭔가 하면 모든 걸 내 위주, 내 기준으로 이제 생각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 왜 도대체 그랬을까? 그럴 필요 없었는데 제가 이제 미성숙한 성품이라서 그랬던 겁니다. 다들 다르다는 거를 인정할 줄 몰랐어요. 나랑 어, 나랑 굉장히 다르면 그걸 다르다라고 인정해야 되는데 완전히 저 또라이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데가 회사잖아요. 에, 그렇게 생각할 일이 아니었던 거죠. 아, 저런 사람도 있구나. 이렇게 넘기는 마음 습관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는 이미 현직을 떠났지만 지금 현직에 계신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김대리가 이제 막 기대하고 다른 지점으로 전배 갔어요. 그런데 거기 지점장이 나랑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원래 지점에는 정말 가족처럼 잘 지냈어요. 그런데 여기는 사사건건 부딪히고 인성들도 정말 꽝이고 직장생활이 점점 재미없게 이제 시작됐어요. 재미없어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지점장이 꼴보기 싫어서 나랑 안 맞으니까 회사를 가기도 싫은 거예요. 아, 근데 여기서 우리가 떠올려야 할 일, 일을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요. 나랑 안 맞는 사람은 그냥 그런가 보다 이러는 거예요. 어, 그렇게까지 신경을 막 곤두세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예, 그 사람의 이제 유형을 빨리 파악하는 거죠. 내 직장 상사, 새로 만난 직장 상사. 어, 그래서 아, 저분은 굉장히 나랑 이제 이러면 이런 부분이 안 맞는구나. 그럼 뭐 이 일을 하는데 요, 요 부분만 이제 활용해야지 뭐. 그게 바로 프로의 마인드예요. 어느 조직이나 삼십 퍼센트는 또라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또라이가 완전히 그 사람이 굉장히 진짜로 뭐 문제가 있는 사람이란 뜻이 아니라 나랑 안 맞는 사람이거든요. 삼십 퍼센트는 나랑 안 맞는다. 너무 당연해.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여기고 출발해야 스트레스를 이제 스트레스 지수를 확 낮추고 출발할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일 잘하는 사람들은요, 인간관계 어떻게 관리해요? 내 입을 최우선으로 관리하는 거예요. 내 입을 최우선순위로 관리. 이게 제일 중요해요. 조직 생활하면서 입만 조심하면 별 문제 안 생깁니다. 나쁜 일에도 휘말리지 않아요. 내 입을 최우선으로 관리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뭘까요? 어, 첫 번째는 일단 말 많은 사람은 되면 안 돼요. 회사에서 말 많은 사람, 이렇게 평가받는 사람 굉장히 실수할 확률 높아요. 말을 많이 할수록 그것과 비례해요. 말 실수는. 말을 많이 하면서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어, 그래서 내 말이 약점이 안 되려면 일단 말을 전체 말 그 분량을 줄여야 돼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 어, 입을 최우선 순위로 관리하는 두 번째, 정확하게 말하셔야 돼요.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에 관심이 없으면서 직장생활 뭐 열심히 해서 성공할 거야! 이거 아무 의미 없어요. 회사에서 하는 언어는 달라야 됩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신입사원들 입사하자마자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교육시키고 뭐 승진한 자들 교육시키고 계속 교육시키잖아요. 음, 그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거 정확하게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후배가 회식 어떻게 할까요? 아, 술을 이제 많이 이렇게 마시는 것보다는 함께 문화생활하는 걸로 회식을 대신하고 싶다는 의견이 많은데 추진 한번 해볼까요, 부장님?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그 부장님이란 분이 그거 듣고 있다가 자기는 술 좋아하니까 술 마시고 싶거든요. 어, 그러니까 부장님 딱 글쎄 다들 뭐 그게 좋다면이야 뭐, 어, 뭐, 어, 뭐, 나야 뭐 이러, 이러고 말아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후배들이 어떻게 해요? 부장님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글쎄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거 싫다는 뜻이다 라고 어떤 사람은 해석하고, 다들 좋, 그게 좋다면이야 뭐 이랬으니까 그건 오케이 사인이다. 또 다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막 논쟁이 붙는 거죠. 부장이 이거를 허락을 한 거다 안 한 거다. 문화생활로 회식을 해도 된다 말아야 된다. 후배들이 내가 한 말 가지고 해석을 달리할 여지를 주시면 안 됩니다. 어, 정확하게 누가 들어도 분명하게 그 의미를 알 수 있게 말하는 습관, 대단히 내 입을 관리하는 데 아주 중요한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의 아주 기본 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가려서 들으세요. 가려서. 어, 어떤 걸 가려서 들어야 될까요? 첫 번째, 헛소리는 걸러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회사에서 이제 근무를 하다가 어떤 사람들이랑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얘기는 뭐 걸러야 될 얘기, 이 얘기는 뭐 받아들여야 될 얘기, 이거를 잘 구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들이고 결국 일을 잘하게 돼 있어요. 어, 직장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공과사 구분하는 거고, 믿을 만한 근거 있는 이야기는 접수하고 그렇지 않은 헛소리는 거를 줄 아는 지혜. 여러분들 오늘서부터 꼭 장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것만 할 줄 알면 일단 직장생활에서 남한테 크게 휘둘릴 일이 없어요. 그리고 내 이미지 메이킹에도 크게 도움받을 수 있죠. 예를 들어 볼게요. 직장 상사가 회식 중에 굉장히 술에 취했어요. 어, 우리가 남이가 어, 내가 나는 김 과장이에요. 그럼 기, 그 직장 상사 부장이 막 보고 김 과장 보고, 김 과장 내가 키워줄게. 난 너만 믿는다. 앞으로 우리 팀의 비전 어쩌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그 이야기에 심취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laughs> 심취하면 안 되시죠. 술 취한 직장 상사가 무슨, 무슨 말인들 못하겠어요. 그 이야기는 일단 어, 백 퍼센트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면 어, 나중에 뒤통수 맞기 쉬워요. 예, 멀쩡한 정신의 회의 시간이나 차 마시면서 아주 평정심에서 신중하게 한 그 이야기만 알아듣고, 막 술 마셔서 한 얘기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어, 그냥 한 귀로 또 한 귀로 흘리는 게 좋아요. 예, 그걸 듣고 흥분해서 나이 완전히 우리 부장 오른팔이야 이렇게 믿어 의심치 않으면 결국 나만 바보 되는 거죠. 어, 술 마시고 뭐 때문에 흥분해서 텐션이 아주 높아진 채 하는 말은, 아, 지금은 노멀한 상황이 아니니까 저런 말을 할 수도 있겠구나. 참고만 하십시오. 굉장히 중요해요. 자, 가려 듣는 거의 두 번째, 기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경력사원을 이제 뽑아놓고 경력사원이 들어와서 뭐 이 한 몸 다 바쳐 충성을 바치겠습니다. 저는 이것도 가능하고 저것도 가능합니다. 뭐 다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걸 그냥 그대로 다 받아들이고 기대해야 될까요? 어, 같이 일해서 어, 뭐 반가워요. 여기서부터 시작하지만 일단 처음엔 기대하지 않는 게 그 사람에 대한 예의입니다. 그 사람이 잘 모르잖아요. 그 사람이 얘기한 거밖에 모르잖아요. 기본 스펙이랑. 어, 그, 우리 아직 잘 모르는 사이니까 기대하지 않아야 관계가 깨지지 않는다는 사실, 어, 그, 기대하지 않아야 그의 성취가 성취를 내가 고마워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꼭 기억하고 계세요. 그렇게 관계를 잘 만들어 간 사람이 결국 시너지를 내서 일도 잘하게 되기 때문에 직장 인간관계는 일잘러들에 대해서 필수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세 가지 말씀드린 내용 어, 인간관계에 잘 적용하셔서 정말 회사에서 시너지를 내는 그런 일잘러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